안녕하십니까. 맑고 아름답고 그리고 예쁜 가을 하늘 아래에 제천 한방개사 경연대회 노래개사 경연대회죠. 펼쳐지게 됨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전국에서 그리고 최초로 그리고 세계에서 최초로 진행되고 있는 한방노래 개사 경연대회 제천시 그리고 제천한방바이오진흥재단에서 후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최는 저희 디딤돌 문화교육연구원에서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디딤돌 문화교육연구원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 1시간 40분 동안 여러분과 함께 진행을 맡은 방정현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박수 소리가 참 큽니다. 자, 오늘 심사위원 선생님들 두 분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세명대학교에서 수십 년간 교육에 공을 담고 계셨던 교수님이십니다. 자, 현경석 교수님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심사. 네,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굉장히 바쁜 계절인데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천 시민 오케스트라 다니면서 그리고 거기에 그 초청 멤버라고 할 수 있는데요. 유스 오케스트라다 단장님이십니다. 네, 경영 선생님 소개해드립니다. 네, 정말 반갑습니다. 예선을 통과한 6팀들이 오늘 본선에 진출을 해서 그중에 4팀을 뽑는 겁니다. 대상, 금상, 은상, 동상 이렇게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제 중간중간에 유명 가수분들 5분을 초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불효자 팀이 되겠습니다. 얼마나 불효를 많이 하셨는지 사실 우리 모두는 불효나 마찬가지인데요. 네. 자, 원곡인 할미꽃사연을 한방 노래로 개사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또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악 주십시오.
아이고, 아이고, 나 죽네.
네, 누가 죽나 봐요.
아이고, 나 죽네.
네.
오늘이 한방축제 날인데 보약 한 번만 먹어보고 나는 죽는구나.
어머니, 어디가 아프세요?
아이고,
어머니! 아이고 여보, 이게 웬일이야.
어머니,
죽지 마.
음악 주시고, 음악.
아이고, 오빠 보약해드릴게. 죽지 말아요. 아이고, 나는 죽는구나.
음악 주세요.
꼴까다.
아이고 여보, 아이고 여보, 이게 웬일이야.
어머니, 죽지 마요. 어머니.
어머니.
무덤 앞에 외로운 할미고 이 자식을 바라보며 눈물 집니다. 젊었을 때 고향 간게 해드리지 못한 죄 그 사연 밤을 새워 울어봅니다. 어머님의 그 모습이, 어머님의 그 모습이, 그 모습이 한방축제 보시네. 어머님 무덤 앞에 외로운 할미고 이 자식을 바라보며 눈물 집니다. 젊었을 때 고향 간게 해드리지 못한 죄 그 사연 밤을 새워 울어봅니다. 나도 이제 부모되니 안길안길 오리자에 실정되고 가 많이 많이 사랑합니다.
어머니!
네, 정말 가슴을 뜨겁게 하고 왠지 울컥하게 하는 그런 무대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일편단심 미연 씨가 부른 노래로 한방 개사로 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세월 가면 죽을 거라고 그 누가 말을 했던가. 한 번만 먹어보세요. 백세 인생 누릴 겁니다. 이것 봐요 발다리에 발톱 보이죠? 한기단기 10점 대보타. 얼마나 여러분을 사랑했으면 한방축제 열었을까요? 세월 가면 죽을 거라고 그 누가 말을 했던가. 한 번만 먹어보세요. 백세 인생 누릴 겁니다. 이것 봐요 발다리에 발톱 보이죠? 한기단기 10점 대보타. 얼마나 여러분을 사랑했으면 한방축제 열었을까요? 이것 봐요 발다리에 발톱 보이죠? 한기단기 10점 대보타. 얼마나 여러분을 사랑했으면 한방축제 열었을까요?
한방축제 화이팅!
네, 박수 주시기 감사합니다. 네, 황기당귀 팀인데요. 팀명이 참 <laughs> 예쁩니다. 참 신선하기도 하고요. 황기당귀를 많이 드시는 팀이 아닌가 싶은데요. 원곡 깡통님의 그 노래를 한방으로 개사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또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깡통 음악 주십시오.
아이고, 날씨가 이렇게 추우니까 안 아픈 곳이 없네. 아이고, 허리야. 영감.
예. 아이고, 나도 요즘 그렇게 다리가 아파요. 우리 친구들은 다들 괜찮어?
아이고, 허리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고. 친구분들, 우리 한방축제 환기당귀 사러 갑시다. 그럽시다.
음악 주세요.
시계 바늘을 거꾸로 돌리면 왜 고생 많던 그때만 생각나. 나도 한때는 건강한 사람인데 요즘엔 어쩐지 기운이 없네요. 팔다리 아파요, 허리도 아파요, 식장 대보탕 먹고 싶어요. 여러분 여러분, 버스 타고 택시 타고 요리조리 요리 오세요. 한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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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제야.
시작하네.
시계 바늘을 거꾸로 돌리면 왜 고생 많던 그때만 생각나. 나도 한때는 건강한 사람인데 요즘엔 요즘엔 어쩐지 기운이 없네요. 팔다리 아파요, 허리도 아파요. 환기당기 환기당기 먹고 싶어요. 여러분 여러분 버스 타고 택시 타고 요리조리 요리 오세요. 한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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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제야. 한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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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제야.
한방축제 화이팅!
네, 아주 마무리까지 멋지게 해주셨어요. 팀은 여러 가지 사정상 오늘 참석을 못한다고 해서 마지막 팀이 될 것 같습니다. 말짱 도루묵 팀이에요. 이름이 너무 재밌죠? 말짱 도루묵 팀은 청풍명월 금잔디 가수 금잔디가 부른 노래를 한 방으로 노래를 개사를 해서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그리고 불러드리겠다고 합니다. 자, 박수를 통해서 보시겠습니다.
금붕어! 금붕어! 금붕이가요 한방축제 왔다는데 어디 있는기요? 안 보이네. 금붕아!
네, 도련님, 저 여기 있어요.
아니 어디 갔다 이제 온기요? 내가 한참 찾았다.
보고 싶었어요.
간장간장 애간장 다 녹았다게.
아우.
음악.
금수산 굽이굽이 그림 같은 청풍호 충청도 돌고 돌아 여기가 제천이라네. 단풍 갈아입은 팔달고령 금봉 아가씨 왕도 한방축제 어화둘 구경 간다네.
한비같이 고운 피부 은쟁반에 진주 같아라. 금봉아, 여기가 어디요? 어? 여기가 어딘데요?
네, 여기 제천 한방축제장이잖아요.
그래? 아, 그럼 나 십전대보탕 좀 사줘.
나도 먹고 싶다고요.
내가 사줄 테니까 1등만 심사위원님한테 달라고 한번 얘기해봐.
용두산 구비구비 그림 같은 우리 집
용두산 충청도
돌고 돌아 여기가
여기가 제천이라네.
황금호 갈아입은
학달보려 연복 아가씨 왕암동 한방축제
너와도 구경 나가네. 한비같이 고운 피부
은쟁반에 진주 같아라.
금수산에
수상에 지는 노을 오미자로 물들었네. 어이스 좋구나. 한방축제 화이팅!
네, 제천한방 노래개사 경연대회 오늘 6팀 중에서 2팀이 탈락되고 4팀이 함께한 가운데 동상, 은상, 금상, 대상 이렇게 시상이 주어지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느 분이 됐을지 참 궁금한데요. 열띤 경쟁을 통해서 심사위원 두 분께서 이렇게 뽑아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동상이 되겠습니다. 동상, 동상, 예, 동상팀 누가 될까요? 일편단심팀이 동상을 받게 됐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모든 팀들 무대로 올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어요. 다 이쪽으로 올라와 주세요. 자, 동상 일편단심팀은 한방바이오진흥재단이 후원하고 디딤돌 문화교육연구원이 주최하여 한방축제를 널리 알리기 위한 한방노래 개사 경연대회에서 두서의 좋은 성적을 거두었기에 상장과 상금을 수여합니다. 21년 10월 29일 디딤돌 문화교육연구원장 방영승. 네, 축하드립니다. 봉투는 상금과 상장이 수여됐습니다. 자, 사진 찍어주세요. 네, 이쪽으로 올라오세요. 시상팀들. 은상.
축하드립니다. 말짱 도루묵팀 은상 수상하셨습니다.
네, 말짱도루묵팀. 참 이름도 예쁘죠? 자, 말짱도루묵팀은 한방바이오진흥재단이 후원하고 디딤돌 문화교육연구원이 주최하여 한방축제를 널리 알리기 위한 한방노래 개사 경연대회에서 두서의 좋은 성적을 거두었기에 상장과 상금을 수여함. 이하 동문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교수님 잠깐 나오셔서 자, 기념 촬영하시고요. 자, 다음에는 금상이 되겠습니다. 금상. 네, 굉장히 열심히 연습도 하시고 그러셨죠? 네, 우리 현경석 교수님께서 시상에 참여를 해주시겠습니다. 금상, 불효자팀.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불효자팀은 한방바이오진흥재단이 후원하고 디딤돌 문화교육연구원이 주최한 한방축제를 널리 알리기 위한 한방노래 개사 경연대회에서 두서의 좋은 성적을 거두었기에 상장과 상금을 수여합니다. 이하 동문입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30만 원의 상금이 수여됩니다. 사진 촬영하시는 거예요? 네. 금상, 네, 금상 시상식 사진 촬영에 임하고 계신데요. 잠시 후에는 오늘의 영광, 네, 대상이 주어지겠습니다. 대상은 한방바이오진흥재단의 이사장님이신 유영화 이사장님께서 올라오셔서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대상 황기당귀 팀이 되겠습니다. 50만 원의 상금과 50만 원의 상금과 상장이 수여됩니다.
네. 한방바이오진흥재단이 후원하고 디딤돌 문화교육연구원이 주최하여 한방축제를 널리 알리기 위한 한방노래 개사 경연대회에서 무사히 좋은 성적을 거두었기에 상장과 상금을 수여합니다. 21년 10월 29일 디딤돌 문화교육연구원장 박명승. 네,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기념 촬영하시고요. 제가 깜빡했습니다. 이거하고 다시 한번 찍어주세요. 네. 다시 한번 촬영. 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사진 촬영하시고 저는 휘날레 합니다. 2021년 그 제천한방바이오 진흥재단에서 후원하고 제천시가 함께 후원하고 그리고 디딤돌 문화교육연구원에서 주최한 한방노래 개사 경연대회를 이것으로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방을 통한 건강과 행복 함께 하시길 바라면서 이것으로 휘날레를 장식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